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인 지민이 그의 솔로 앨범 페이스, 페이스로 이천이십삼 년에 스포티파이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K팝 앨범으로 등극하였다. 최근 스포티파이의 기록에 따르면 지민의 데뷔 첫 솔로 앨범 페이스는 발매 후 백사십일 일 만에 총 구억 삼천사백십사만 구천이백삼십 번의 스트리밍을 기록하여 그룹 활동과 솔로 활동을 포함하여 이천이십삼 년 스포티파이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K팝 앨범 일 위에 올랐다. 이미 팔월 오일 기준으로 페이스는 구억 스트리밍을 달성하여 이로써 스포티파이 역사상 가장 빠르게 구억 스트리밍을 달성한 K팝 솔로 앨범 및 한국 가수 솔로 앨범 중 유일한 기록을 세우게 되었다. 이런 기록은 앨범 발매 후 백삼십오 일 만의 성과로서 놀라운 성과로 평가받고 있다. 페이스 앨범은 스포티파이에서 K팝 새로운 기록을 수립하였다. 현재로서 십칠 일을 기준으로 앨범은 구억 육천칠백이십구만 오천백구 번의 스트리밍을 기록하였으며 중 타이틀곡인 Like Crazy, Like Crazy는 사억 사천만 번의 스트리밍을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다. 서 Like Crazy는 스포티파이의 글로벌 주간 Top Song 차트에서 이십구 위에 올라가며 이십일 주 연속으로 차트에 이름을 올렸다. 또한 미국 주간 Top Song 차트에서도 팔십칠 위로 등장하여 십이 주간에 걸쳐 차트인을 유지하며 장기간 동안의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지민의 페이스 앨범은 팔월 십칠일 현재까지 스포티파이의 글로벌 아티스트 일간 차트에서 백오십육 일 동안 차트에 이름을 올리고 있으며 주간 차트 팔월 십일일 팔월 십칠일에서는 이십이 주 연속으로 차트에 이름을 올렸다. 이로써 한국 솔로 가수 중에서는 가장 오랜 기간 차트인을 유지하고 있는 기록을 보유하게 되었다. 한국 스포티파이 아티스트 주간 차트에서는 십오 주간 일 위를 기록하여 지민은 처음으로 이 기록을 세우며 유일한 솔로 가수로 이름을 올렸다. 한편 지민은 솔로 앨범 발매 직후 빌보드 아티스트 백 차트에서 일 위에 올라가는 등 최초로 K팝 솔로 가수로서의 성과를 거두었다. 그는 총 구 주에 걸쳐 차트에 이름을 올리며 한국 솔로 가수로서는 최장 기록을 세우게 되었다. 이로써 그는 글로벌 팝 아이콘으로서의 지위를 확립하고 독보적인 기록을 이어가고 있다.